안녕하세요. 오늘, 오늘은 클래시오브클랜 구 홀 넘어가기 전에 팔 홀 완파 조합 골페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딱 찾았네요. 구 홀 넘어가기 전에. 자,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음, 골렘을 일단 어, 이쪽에다 하나, 이쪽에다 하나 놔주고, 이 박격포가 떨어지기 지고 난 후에 그 다음에 해골폭탄병들 설치해서 벽을 뚫어주고요. 그 다음에 페카로 이렇게 밀어주고, 여기다 법사를 한 다섯 마리쯤 남긴 다음에 남, 남겨주고 다 설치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힐 방법 하나, 골렘 죽이면 안 돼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좀 적당히 밀었다 싶으시면 이걸로 다시 저기 박격포 있는 곳을 뚫어줍니다. 곧 있으면 부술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박격포가 부서졌기 때문에 힐러 놔준 거예요. 그리고 이쯤에다가 이거 설치해주고, 그 다음에 법사 지원. 법사 다섯 마리 정도는 꼭 남겨두셔야 됩니다. 안 남겨두면은 그 나중에 여기 이런데 옆에서 지원해줄 때 지원을 못 해줘요. 지원을 못 해주면은 아예 법사들이 딴 길로 새거든요. 자, 여기는 골렘들 몸빵 시키고, 여기는 골렘들이 아예 이쪽으로 가버렸네요. 되게 안 좋은 상황인데 그래도 이쪽을 빨리 민 다음에 저쪽으로 돌아서 도와주면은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중앙은 페카 한 마리가 침투했고, 자, 여기서 힐러가 열일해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빨리 이거 박격포가 아니라 이거 뭐야, 이걸 부숴줘야 되는데 누가 좀, 그래야 힐러가 마음 놓고 힐할 수 있거든요. 저게 어, 부서졌습니다. 자, 이제 이러면은 마음 놓고 힐러가 힐할 수 있어요. 힐러가 힐할 수 있는 최고의 환경이거든요. 아무것도 안 남있고 공중포가. 자, 골렘 직진합니다. 이제 힐러를 공-, 막을 수 있는 게 그 대형 폭탄? 대형 공중 폭탄 하나가 남아있긴 한데, 그래도 그 얘가 최대한 많이 힐, 할 거, 할 거예요. 자, 얘네가 빨리 진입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마을도 부수고 다 부수지. 어, 시간이 좀 안 되겠네요. 완파를 하기에는. 헬마법 하나는 남겨두고 있는데, 아, 망했다.
자, 아쉽게 여기서 폭탄 하나가 터져버려가지고 완파를 못할 것 같습니다. 아, 홀 하나를 남겨두고 완파를 못하네요. 이거는 전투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오, 하나가 더 나와 있네요. 자, 그럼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번엔 제대로 완파를 보여드릴게요. 물론 이게 골페위를 제가 써보면서 느낀 게 구 홀, 팔 홀 넘어가면은 힘들어요, 되게. 팔 넘어가면은 뭐 석궁이나 기타 방어시설들 생겨서 힘들고, 같은 동일 홀, 같은 홀에서만 되게 잘 통해요. 이런 식으로 여기 되게 좋아, 잘 좋죠, 되게. 이쪽으로, 위쪽으로 진입해서 아래쪽으로 쭉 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하나, 여기 둘. 아, 근데 이거는 생겨먹은 게 잘못 놓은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페카 뒤에 놔주고, 그 다음에 쫙, 아이고, 실수로 다 넣어버렸다. 그래도 뭐 괜찮을 겁니다. 이건 중앙으로 침투하기가 좀 쉬울 것 같아가지고 저기 하나 놔주고, 그 다음에 힐마법을 진짜 잘, 쓰, 잘 써야 돼요. 이런 골페위는 특히나 법사진들이 죽어버리면 답이 없기 때문에 이, 이쪽 왼쪽에 있는 법사는 버릴게요. 아, 이쪽은 골렘들이 부수라고 놔두고, 아, 드디어 홀 때리네요. 홀 때리면은 일단 별 한 개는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골렘들 여기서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자, 페카가 다 더 부숴주고 있죠? 이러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마법사들이 죽을 걱정이 없어요. 여기서 힐 하나 뿌려주고, 너무 늦게 뿌린 것 같기도 한데, 아, 이거 점사 받는다. 빨리 골렘들이 도와줘야 됩니다. 여기서 힐 마법 많이, 여기다가 힐 마법 다 막을게요. 아, 근데 이거 너무 법사들한테 그거 돼가지고 힐러 설치하고, 아이고, 법사들 날라갔다. 힐러 오다가 죽어버렸. 아이고, 이게 뭔 일이래.
그리고 이것도 완파를 못할 것 같네요. 종료하겠습니다. 자, 이거 <laughs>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제가 공격 기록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할게요. 이거 완파 시킨 거. 자, 여기서 이렇게 골렘 두 마리를 이쪽에다 놔주고 좀 떨어져서 배치해주는 게 좋아요. 골렘 두 마리. 그리고 해골폭탄병으로 벽 뚫어주고 진입할 수 있게. 그 다음에 페카를 놓습니다. 자, 그리고 법사들을 쩌라락 놔줘요. 다섯 마리 정도 남깁니다. 그리고 이쪽을 한번 싹 정리하면은 해골폭탄병을 놔줘서 한 번 더 벽을 뚫어줍니다. 그리고 힐 마법을 대기하고 있다가 잘 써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법사들 죽지 않도록. 법사가 유일한 그 공격 할 수 있는 개체들이기 때문에. 자, 여기도 힐 하나 써주고, 그 다음에 법사들이 대공포를 부시죠. 대공포 적당히 부셨다 싶으면은 바로 힐러를 놔줘야 되는데, 어, 여기 법사들 죽지 않게 힐 마법 잘 놔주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대공포 다 부숴줘서 힐러를 좀 늦게 놔줬죠. 그 다음에 페카는 사이드로, 웬만하면 사이드로 돌아요. 얘가 좀 멍청해가지고 안쪽으로 잘 안 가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위쪽은 법사들이 알아서 잘 정리하고 있고, 아래쪽에 이제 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. 위쪽은 페카랑 법사랑 짝지어가지고 잘 하고 있는데 아래쪽이 좀 문제거든요. 아래쪽에 방어타워들이 좀 많아가지고 법사들이 이렇게 사이드에서 있죠. 자, 힐러가 여기서 열심히 힐해주고 있습니다. 이게 되게 중요해요. 아이고, 법사들 이거 다 죽겠다. 아무튼 여기서 힐러가 좀 해주면서 법사 한 마리 또 살았죠. 여기서 한 마리는 죽는데, 자, 여기서 힐러가 열심히 힐을 해줘가지고 중앙으로 진입합니다. 이렇게 박격포를 부수고, 박격포 부수면 뭐 말 다 했죠. 여기서도 법사가 다 죽었지만 페카가 딜이 엄청 세가지고 마법사 타워도 부수고, 그 다음에 대공포에 힐러가 죽었지만 괜찮습니다. 골렘 두 마리, 페카 한 마리, 법사 한 마리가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부숴서 완파를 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끝이 납니다. 오늘 골페위 조합 요약해드리자면, 골렘은 떨어져서, 조금 떨어져서, 그 다음에 골렘 놓고 바로 진입할 수 있게 해골폭탄병 놔주고, 그 다음에 뒤에 페카랑 법사들로 지원해주고, 일 차 방벽을 뚫었으면 이 차 방벽으로 골렘이 진입할 수 있게 해골병사들을, 해골폭탄병을 놔줍니다.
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힐 마법으로 대기를 하셔서 법사들이 죽지 않게 힐로 아, 잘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대공포가 다 부서졌다 싶으시면 힐러를 놔줘서 골렘을 지속적으로 힐할 수 있게 해주시면은 완파가 되실 겁니다. 녹화를 종료합니다.